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신호등, 신호등의 여러분 변천사를 아십니까? 어, 신호등은 원래 처음에는 신호등이 불빛이 나지 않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이 예, 이렇게 손짓 발짓으로 <laughs> 이렇게 일로 가시오, 절로 가시오, 예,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신호등이 처음 설치된 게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남대문에 처음으로 생겼다고 합니다. 그때는 경찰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 손가락으로 까딱까딱 불을 켰다가 껐다가 이렇게 수동으로 신호등을 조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것은 그때는 빨간불만 있었고요. 파란불과 주황불이 생긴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생겼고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야 엘이디가 엘이디 불빛으로 신호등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 생각하면 신호등이 이게 불빛이 난 건지 안 난 건지 저게 잘 안 보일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는 백열등을 사용했습니다. 그게 이제 이천 년대 전에는 다 백열등이었대요. 이제야 지금은 이제 엘이디가 나와 있으니까 잘 보이지만, 그리고 획기적인 변화가 있는 것이 이천이십 년대부터 보행자 타이머와 빨간 숫자 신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신호등의 발전은 사람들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발전한 것입니다. 예측이 안 되면 불안한 사람들의 심리 때문이죠. 그래서 파란불을, 파란불에 우리가 길을 건너면 언제 빨간불이 바뀔지 모른다는 이 불안감, 그리고 불안, 이 빨간불을 대기하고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가? 이 기다림에 대한 초조함, 이런 것들을 달래는 장치가 바로 이 신호등의 발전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이거 하나님도 응답의 시간을 숫자로 좀 표현해 주시면 야, 우리가 좀 잘 기다릴 수 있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너 기도하면 자, 이제 이 주 남았다, 뭐 너 삼 일 남았다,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도록 우리를 시간이라는 굴레 속에 넣으시고 우리가 앞날을 알 수 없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라는 이 예측 가능하지 못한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훈련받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그런 분들이 있죠. 예측이 안 되면 과도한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죠. 예측이 안 되면 시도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그거 다루십니다.
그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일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맹목적으로 아, 잘 될 거야, 하나님 도와주실 거야, 긍정적으로 좋게 좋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 있는 것입니까? 가끔 제가 믿음이 없을 때 저희 부모님이 아, 하나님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그냥 툭 던지는 말이요, 저는 되게 상처가 되더라고요. 모르잖아요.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 모르죠. 근데 하나님 도와줄 거야 그냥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해버리면 그냥, 그냥 그 믿음으로 퉁 쳐버리는, 그게 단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어, 여러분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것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어, 스톡데일은 베트남 전쟁 당시에 영웅으로 추앙받았던 어, 장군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왜 영웅이 되었냐면 함께 포로로 잡혀있던 미군들을 어, 다 살아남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이 묻는 질문에서 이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역설의 대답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떤 질문을 했냐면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라고 물었는데 사람들이 예상을 했습니다. 아, 그래, 긍정적인 사람이 살아남았을 거야. 밝고 에너지 넘치는 그런 사람이 살아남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의 대답이 예상 밖이었어요. 이게 바로 역설, 패러독스인 거죠. 뭐라고 했냐면 실상은 달랐다. 그들은 맹목적으로 긍정적으로 믿는 사람들은 오히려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됐다는 겁니다. 반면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희망을 잃지 않으면서 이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연히 내가 잘 될 거야, 하나님 도와주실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오늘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버티는 사람들이 살아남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나치 수용소에도 포로로 수감된 사람들이 수많은 고초를 당했습니다. 그때 한 음악가가 꿈을 꿨는데 이 꿈이 너무 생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꿈 꿀 때 야, 이거는 진짜 무슨 예언 같은 예지몽 같은 그 꿈이라고 생각 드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어떤 꿈을 꿨냐면 숫자가 보이는 거예요. 삼월 삼십일 독일 패망. 전쟁이 끝날 거라는 이 꿈을 예지몽처럼 꾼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막 말했어요. 삼월 삼십일에 끝난다. 우리 그때까지만 기다리자. 그렇게 어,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자기도 그렇게 굳건히 믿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삼월 삼십일 날 독일은 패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 음악가는 충격을 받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때부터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삼월 삼십일일 날 그는 죽습니다.
오히려 막연한 희망이 그에게 독이 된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막연한 희망이 아닙니다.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단순히 하나님이 이번 시험은 도와주실 거야, 내년에는 달라질 거야, 이런 맹목적인 믿음으로 내가 견딜 수 있는 어떤 마지노선을 정해놓는 것은 자칫 우리의 신앙을 흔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에, 그렇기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우리가 가져야 하는 그 바른 믿음이 무엇인가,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그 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주님의 도움이 있음을 믿어야 돼요. 예, 하나님의 도움은 항상 나에게 있을 거라고 믿는 거예요. 어느 날 큰 홍수가 나서 사람이, 사람이 지붕 위에 어, 예, 버티고 있습니다. 그때 신실한 이 신자는 기도해요. 하나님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 누가 지나가면서 보트를 타고, 야, 이거 마지막이야, 타야 돼. 아니야, 하나님이 직접 도와주실 거야. 보내버려요. 좀 이따가 헬기가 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타세요. 아니에요, 하나님 도와주실 거예요. 그럼 계세요. 가요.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그리고 천국 갑니다. 천국 가서 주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왜 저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왜 줘도 못 먹냐. 여러분, 이게 우스갯소리지만 뼈 있는 이야기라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교계에 이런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집니다. 미시간에 신생아가 황달이 걸렸는데 부모가 치료를 거부하고 기도로만 고쳐보겠다고 했다가 아이가 죽어버립니다. 이, 이 부모는 아동학대로 이십 년 구형을 받아요. 호주의 한 수도원의 여덟 살 아이가 당뇨병에 걸렸는데 기도로 낫겠다고 인슐린 주사를 거부했다가 아이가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그들은 내가 일상에서 받을 수 있는 평범한 도움은 하나님의 도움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받을 수 있는 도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도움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들은 영적인 도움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도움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이 시대의 영지주의예요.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구분해서 이원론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령해 보이는, 특별히 어떤 기적같이 보이는 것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평범한 도움 가운데는 하나님의 필연적인 하나님의 도움이 수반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은연중에 우리가 일상 속에 보이는 어떤 우연적인 만남 속에서도 하나님의 필연은 담겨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도움이었구나를 성령이 깨닫게 하세요. 지나보니 야, 내가 그때 죽을 뻔했는데, 내가 그때 파산할 뻔했는데, 내가 그때 내가 완전히 마음이 바닥이 났는데 그 사람을 만난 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때 그 도움이 하나님의 손길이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시는 게 성령의 역사이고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 어, 백칠십삼 편, 삼 절을 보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는 내가 원하는 지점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도움을 받아야 주님의 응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편 기자는 그렇지 않아요. 주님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우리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이 이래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일에 도움이 되신다. 범사에 이것을 인정해라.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내가 더 돕는, 돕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거다. 제가 극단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결혼 대상자를 찾는데 자만추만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만추가 뭔지 아십니까? 네, 자연스러운 만남만이, 예, 하나님의 운명적인 만남만이 어, 내 기도 제목. 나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나게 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저는 자기 응답에 하나님을 가두려고 하는 시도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내가 원하는 응답을 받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고집해요. 내가 원하는 방법과 시기에 내가 원하는 방, 응답을 줘야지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또 내가 어떤 직장에 내가 좋은 조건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내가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내가 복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복이 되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지 않았습니까? 맞습니까?
자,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어떤 그 방향이라는 것이 내가 기도해서 기도 응답을 받는, 내가 복을 받는데 초점을 맞춰져 있으면 자꾸 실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누군가의 복이 되겠다고 작정을 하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투자해 보십시오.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 복이 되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셔서 그 복이 흘러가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웃이 복을 받는 그 지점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목적은 이웃이 복을 받기 위해서 주님이 나에게 복을 달라는 이 기도 제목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가 오늘도 축복송 부를 때 당신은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우리가 서로 축복을 했지만 우리의 신앙의 패러다임이 내가 복을 받고 내가 응답받는 거에만 몰입돼 있다면 실망을 거듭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관점을 바꿔서 하나님의 뜻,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이 복을 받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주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고 흘려보러, 넘쳐 흘려보내서 다른 사람이 복을 받게 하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어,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어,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어, 기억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기억할 것이 무엇인가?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 자, 우리 두 번째 이 두 번째 대지는 우리 저기 안에 계시는 자모실에 계시는 분들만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고 계시죠? 지금 내 목소리를 못 듣고 계시는 건 아니죠? 네, 듣고 계시죠? 자, 둘째. 자, 자모실 안에 계시는 분들만 시작. 네. 뭐, 네. 네, 했습니다. 네. <laughs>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응답도 기대합니다. 예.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응답이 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움이지만 하나님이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응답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백육십육 절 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랍니다. 주의, 그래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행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구원을 바라며 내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바라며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님만 베푸시는 구원, 주님이 베푸시는 복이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칠십 절 보면 나의 간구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십시오. 나의 간구에 말씀대로 응답하실 것을 기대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기업의 대표이사로 계시는 한 집사님과 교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과 교제하는 중에 제가 참 감동을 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왜 감동이냐 했더니 그분 가슴팍에는 사표가 항상 준비되어 있다. 여러분, 사표를 준비한 게 뭐가 감동이겠습니까? 우리는 자주 사표를 가슴에 품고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분이 왜 사표를 가지고 있는 게 감동이냐면 내가 이 사표를 언제 던질 거냐가 어, 그, 그 감동인 거예요. 그분이 쓰신 글을 저에게 소개를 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리를 지키려는 욕망 때문에 판단을 흐리게 할까 두렵다. 대표 이사직은 내 개인의 사사로운 욕망을 채우는 자리가 아니다. 책임과 헌신의 자리다. 그러므로 내 개인의 탐욕과 집착을 남김없이 버려야 한다. 나의 욕망 때문에 내가 몸담은 조직에 해를 끼칠 수 없다. 무엇보다도 나의 존재 가치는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는 데 있다. 그리고 고객과 파트너사, 사회로부터 존경받는 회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나의 소명이다. 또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꿈을 가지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다. 이러한 것이 중장기적으로 회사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고 궁극적으로 주주에게도 이익이 될 거라는 것을 확신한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사임서를 품고 출근한다. 이분은 말씀대로 정직하고 말씀대로 공평하고 말씀대로 사는 삶을 선택해서 말씀대로 이 회사를 성공시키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 있는 거죠. 근데 더 감동이 뭐냐면 혹시, 혹시 내 욕망 때문에 이 신앙적 가치를 지키지 못하거나 떨어질 이 콩고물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내가 그때 여지없이 사표를 제출을 하겠다고 다짐을 하고 다니는 겁니다. 제가 이 말을 듣고 허, 감동에 대해서 와, 집사님 어, 멋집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 칭찬을 드렸더니 아유, 목사님, 지금껏 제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더 큽니다. 하나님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아마 망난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사실을 발견할 때 우리의 믿음의 삶은 당연할 줄 믿습니다. 제가 우리 딸이 여기 있지만 우리 딸내미가 어릴 때 동전을 좋아했습니다. 세뱃돈 만원 지폐를 받아도 동전을 좋아해서 제가 많이 바꿔줬습니다. 근데 어, 이제는 안 그러죠. 동전과 만원짜리 지폐의 가치를 이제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집사님께서 어떻게 이런 결단을 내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가치를 아는 거예요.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은혜의 가치를 알아버린 겁니다. 내가 힘으로, 내 힘으로 성공하는 것보다 말씀대로 성공했을 때 주님만 주실 수 있는 그 응답이 얼마나 큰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가치의 발견이 신앙적 결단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요, 결단이 아니라 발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보셨겠지만 우리가 아무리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살아야지 아무리 결단한들 한들 우리가 그 각오로 바뀝니까? 잘 안 됩니다. 내가 절대로 내가 말씀을 지켜야지라고 하지만 또 우리는 까먹고 잊어버리고 우리의 습관대로 하게 돼요. 하지만 하지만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응답에 대한 가치를 발견하면, 눈이 열리면 그 삶을 선택하지 말라고 해도 선택하게 됩니다. 지금 동전 제가 오백 원짜리 여러 개 주면서 지아야 바꿀래 하면 누가 바꾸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면 믿음의 삶을 자연스럽게 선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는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응답을 기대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응답이 반드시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기억할 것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경건한 삶의 가치를 놓치지 않습니다. 네. 자, 백육십칠 절 팔 절 보시면요. 이게 마치 기복신앙처럼 보여요. 자, 앞절인데 여호와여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켰습니다. 백육십팔 절 여호와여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물을 지켰사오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치 기복 시간, 시간의 그 신앙의 조건처럼 보이니까 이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내가 여호와의 율법을 지켰으니까 복을 주십시오. 내가 여호와의 율법을 지켰으니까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러나 이 뒤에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내 영혼이 주의 증거를 지켰사오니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물을 지켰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살았으니까 주일 성수 요즘에 잘하고 있잖아요. 나 요즘에 신앙생활 좀 잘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에? 사업도 좀 잘 되고 어? 좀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 이 신앙 고백이 아까와 좀 달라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말씀으로 사는 가치를 알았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사는 그 삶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시편 기자의 삶을 보시면 백육십일 편에 보면 그의 삶이 그렇게 녹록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관들이 이유도 없이 자기를 못 살게 굴었대요. 이유라도 알면 좋은데 잘못이 없는데 자꾸만 힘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그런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까? 상관들이 나를 못 살게 구는 거예요. 나를 의도적으로 못되게 구는 거예요. 우리 전도사님이 그렇게 할까 봐 생각할까 봐 걱정되는데, 저에게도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대리운전을 하게 된 계기가 한 교회에서 사역을 했는데 한 해 제가 대학부를 사역을 맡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아마 마음에 드셨는지 저한테 청년부 총괄을 하라고 맡겨주셨어요. 근데 제가 일 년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나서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저랑 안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임하겠다고 사직서를 냈습니다. 근데 당시에 그 담임 목사님이 믿고 맡겼는데 배신을 해 괘씸죄에 걸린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임하고 다른 교회에 지원하는 교회마다 전화를 해서 그 사람 뽑지 말라고 무려 삼 년 동안 그렇게 하셨습니다. 제가 그때 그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물론 그 계기를 통해서 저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이 대리운전의 이 시간들을 보내게 됐지만 그 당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이 상황에서 내가 버티고 견딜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오십 절에서 말하고 있는데 우리 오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아멘이십니까? 처음에는 붙들 수 있는 게 말씀밖에 없으니까, 기댈 거라고는 교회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라도 붙잡아야 내가 살 것 같으니까 교회에 와서 말씀 듣고 예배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 말씀이 다시 살아갈 소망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서서히 말씀대로 사는 삶 자체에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경건하게 사는 것이 내 삶을 더 평안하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백육십오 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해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죄를 짓고 불안하게 사는 것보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 더 행복하구나를 깨닫게 돼요. 은밀한 죄의 불안함보다 주 앞에 나가는 담대함이 훨씬 더 나한테 행복하구나. 양심의 가책을 가지고 숨어 사는 삶보다 용서하시는 주님 품 안에서 사는 삶이 더 행복하다는 사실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경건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국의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허드슨 테일러는 선교를 하러 갔습니다. 근데 선교지에서 아내가 죽어요.
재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모님도 선교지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다섯 명의 아이들이 다 선교지에서 죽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선교 방식이 독특해서 주변 선교사님들께 오해를 받고 음해를 받고 그렇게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비참한 삶을 사는 거죠. 정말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하지만 예측이 안 되는 상황 속에서 그는 고백문을 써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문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그분은 아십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는 전혀 알지 못하지만 그분은 나보다 더 깊이 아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엎드립니다. 하나님은 종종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나를 훈련시키기 위해 침묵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씁니다. 주님, 주님이 나를 특별히 친절하고 은혜롭게 대해주셔서가 아니라 내가 하는 사역이 주님께 속하였고 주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나를 지탱하였기에 나는 이런 상황에도 기절하거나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죄로 인한 불안과 초조가 엄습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위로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만큼 우리를 든든하게 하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예측이 안 될 때 더욱 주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